네. 자, 본격적으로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윌리엄 골딩은요, published, 출판했다. 그의 유명한 소설인 파리 대왕을 천구백오십사 년에. 자, it, 그것은요, 여기서 얘기하는 it은 뭐예요? 그 파리대왕 요거 소설 얘기하는 거죠, 그죠? 파리대왕 요거 소설, 그죠? 이 파리대왕이 말한대요. The story, 이야기를. 어떤 이야기? Of, 뭐뭐 의로 해석하면 되죠? 어, 한 그룹의 이야기를. 근데 그 애들이 또 어떤 그룹이야? 무엇의 그룹? 영국 어, 학교 학생들의, 남학생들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우리가 이미 관련된 영상을 미리 봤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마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strand라고 하면요, 이게 여기 왼쪽 하단에 나와 있는 단어예요. 뭐 오도 가도 못하게 하다, 뭐 이게 뭐 말을 좀 많이 풀어놨는데 결국에는 갇힌 거예요. 갇힌 거, 그죠? 그러니까 가두는 게 아니라 갇힌 거니까 수동의 의미로 해서 피피 형태로 해놓은 거죠. 그래서 갇힌 어, 영국의 학교 그 남학생들의 한 집단의 이야기를 말한다. 이렇게 되고요. 근데 어디에 갇혔어? On a trip, 어, tropical island. 열대 섬에. 뭐한 이후에? 그들의 비행기가 is shot down. 어, 추락한 이후에. 이렇게 되고 during a war. 전쟁 기간 동안에. 이거 보시면 되고요. Although는 비록 뭐뭐 하더라는 의미입니다. 비록 그 소설이요, is a work of fiction. 그러니까 작품이라는 뜻이죠. 이거 일 아니야. 그냥 작품을 보면 돼. 한 작품. 일이었으면 이거 앞에 어, 안 붙잖아. 그냥 작품, 작품. 그러니까 허구의 작품. 소설은 기본적으로 허구잖아. 그죠? 그러니까 픽션. 픽션이다. 픽션일지라도, 어, 픽션, 픽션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설명은 무엇의? human evil. 인간의 악의 그 설명은 이렇게 되죠. 여기서 왜 그 갑자기 human evil이라고 그래? 왜 악이라고 그래? 그 소설 내용 그 영상 보셨으니까 아시죠? 그 잭이 그 특기가 사냥이긴 한데 그 사냥을 하면서 어떻게 해서 점점 이제 애들을 잘 어떻게 이게 좀 잘 현혹시켜가지고, 그죠? 그 랄프가 어? 야, 우리 구조 당하려면은, 아니 구조 당한대. 어, 구조를 받으려면 어 그냥 이성적으로 어, 봉화 불 계속 잘 피우고 그리고 그때까지만 잠시 잘 이렇게 버티면 되니까 오두막 좀 짓고 이러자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 그것보다도 그냥 당장 배고프니까 사냥하자, 멧돼지 잡고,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 피보고 막 이러니까 그 감수성 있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이대 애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막 이제 점점 잔인해지잖아. 그래서 그걸 이제 인간의 악이라고 해놓은 거죠. 나중에는 막 그 친구들도 뭐 죽, 막 죽이고 그러잖아, 그죠? 약간 좀 무시무시한 내용이야.
그래서 어, 인간의 악의 그것의 설명, 이, 그죠? 탐구, 아니, 그러니까 exploration이니까 탐구, 네, 탐구, 탐구가 is based on, 기초로 한다. 어디에? 실제 삶에, 그죠? 실제 삶에. 어떤 실제 삶? Cru, 어, cruelty 이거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이 잔인성이죠, 잔인성, 그죠? 이 잔인하게, 어, 이 잔인성이 이제 목격이 된 거죠. 누구에 의해서? 어, 이 골딩에 의해서. 뭐하는 동안에? 세계대 이 차 대전에. 그래서 이제 얘가 어, 이 소설을 쓰게 된 게 이제 군복무하고, 어, 군복무하고서 이제 쓴 거기 때문에, 그죠? 어, 골딩에 의해서 목격된 이 현실 세계의, 현실 세계에서 목격된 이 잔인성, 그죠? 어, 잔인성. 아, 그러면은 이제 현실 세계 잔인성이니까, 어, 여, 여, 여기서는 안 끊어도 되겠네, 그죠? 네, 여기서 안 끊어도 되고. 그래서 현실 세계 잔인성에 대해서 이 기초로 삼았다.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삼았다라는 거죠. 그죠? 자, free from any rules. 이렇게 됐는데, 자, free는요, 형용사잖아, 자유로움. 근데 여기 뒤에 주어 동사가 따로 있단 말이죠. The boys become. 그래서 얘는요, 형용사고요. 여기 사이에 얘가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being이 생략돼 있어요. 뭐 생략, 뭐 자시고 이런 거 떠나서 분사구문이다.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한다? 뭐뭐 하면서. 하면서를 하시면 하면서로, 그죠? 하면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문장 보시면, 자, 그래서 자유로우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유로우면서. 자, 그리고 어, 아유, 문이, 문이 많이 자, 그 다음에 어, 다음 문장을 보실 때, 네. 자, 보실 때, 음, 그 학생들, 그 소년들이, 그 섬에 있는 소년들이 이 되었는데 뭐처럼 됐어요? 이 savage가 야만이에요, 야만인. 그 잭 그하고 친구들 봐봐, 막 그, 어? 돼지 때려잡고 막 하면서 막 피 튀고 막 점점 나중에 막 무슨 그 아마존 그 원주민처럼 막 이렇게 뭐 위장 크림으로 막 하잖아, 그죠? 네, 영상에 보셨죠? 그래서 야만인처럼 되었다, 이런 거고요. 어떠한 그런 규칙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그죠? 그러니까 랄프가 야, 우리는 사람이잖아, 인간이잖아, 어, 우리가 이성적으로 구조를 기자, 기다리자 이랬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뭐 이게 조난을 당한 거니까 아, 그, 그 어떠한 사람들한테도 막 이렇게 뭐 그 걸리적거리거나 이 제한받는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 어때요? 어, 그냥 뭐 내 맘대로 할 수, 해도 되는 거야. 선생님도 없고 뭐 애들끼리만 있으니까 배고파, 밥 먹고 싶어, 고기 먹자, 사냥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죠?
They soon split up. 이제 갈라지다, 나눠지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들은 곧 나뉘어졌어요. into 뭐뭐로. 여러 그룹들로, 조직들로 나눠, 나뉘어졌고, 그리고 whereas는 반면에 뜻이에요. 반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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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래서 반면에 some work peacefully 어, together 이랬죠. 몇몇은 일했대요. 평화롭게 함께. 그 평화롭게 함께 일한 게 뭐야? 오두막 짓고 그 봉화대 그 불 피우는 거 그거 계속 이제 순번 돌아가면서 이제 불 피우고, 그죠? 계속 도와주세요 하면서 이제 어, somebody 이렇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몇몇은 평화롭게 함께 어, 일했던 반면에 또 다른 애들은 이 폭력적으로 rebel, 이 반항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애들이 이제 뭐 키도 크고 멀끔하니 이제 랄프가 뭔가 좀 있어 보이게 얘기하니까 합리 약간 이성이 남아있을 때는 이제 그 랄프 말 듣다가 잭이 자꾸 꼬시는 거잖아. 야, 고기 먹고 싶잖아. 야, 사냥해서 잡아 먹자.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점점 이제 잭 같은 경우는 본능에 좀 충실하면서 폭력적으로 이제 반항을 한 거야. 저항을 한 거야. 어떻게 보면요. 그죠? 그 소년들의 행동이 symbolizes, 상징합니다. 무엇을? The broader human struggle. Struggle는 이제 뭐 노력 정도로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뭐 이거 뭐 고군분투 뭐 이렇게 어려운 말 안 써도 됩니다. 그래서 더 넓은 인간의 뭐 투쟁, 노력 이렇게 하면 돼요. 투쟁을 상징합니다. Between A and B죠. Between 어, A and B. 선생님 앞에 and 있는데요. 음, 얘는요. 어, 요, 요렇게 묶이는 and라서 안 돼요. 요렇게 묶이는 and라서 A와 B 사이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 A 부분부터 해석을 해야 돼요. The civilizing instinct 해가지고 문명화하는 그런 본능 과. 근데 어떤 본능이냐면 이게 to부정사예요. 여기 꾸며줍니다. 그래서 규칙에 순응하는 그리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 and는 요 obey and behave야. 그래서 규칙에 obey, 이제 따르다, 순응하다 이런 뜻이야. 따르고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이런 문명화하는, 문명화된, 그러니까 뭔가 합리적이라는 거야. 문명화되다는 게 문명화된 어떤 본능. 과 savage instinct, 야만인의 본능이에요. 이거 야만인의 본능. 근데 어떤 어떨려는 이 잭이 이랬죠. 처음에 이제 자기가 좀 이게 그 무리를 주도해보려고 했는데 랄프한테 주도권 뺏기니까 이제 애들 하나씩 하나씩 꼬셔가지고 이제 그 사냥 그 팀으로 자꾸 이제 빼, 빼먹잖아, 그죠? 나중에 이제 와르르 그쪽으로 다 몰려가지고 그랬지, 그랬죠. 그래서 권력을 얻고 힘을 얻고 힘을 얻고 도덕적인 규칙을 무시하고 그리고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이렇게 되죠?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그죠? 행동하는 그런 야만인의 본능 사이에서의 더 넓은 인간의 그런 투쟁, 노력을 상징화했다. 대표적인 두 집단, 랄프 집단하고 잭의 집단하고 이렇게 된 거죠. 자, Lord of the Flies. 파리 대왕은요, 쓰여졌습니다. In a very plain writing style 됐습니다. 그 여러분들 그 요구르트 먹다 보면 그 plain 맛 있죠? Plain 맛. Plain 맛 맛있냐? 어, 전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그 약간 안 달면 이제 진짜 그냥 요구르트 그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요구르트, 생 요구르트 먹으면요, 시기만 더럽게 시고 그 별로 맛없거든요. 설탕이 안 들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plain이 평평한, 평야라는 의미도 있는데 평평함이 어떠니? 뭐, 뭐 문, 눈에 띄는 거 없이 그냥 무난한 거잖아. 그죠? 그래서 맛과 관련된 의미에서는 그냥 담백한 의미거든요. 담백한? 이것은 그냥 담백한 정도 이해하시면 쉬울 거야, 아마. 그래서 아주 담백한 글쓰기 스타일. 물론 뒤에, 뒤에 설명합니다. 이런 아주 담백한 글쓰기 스타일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요렇게가 이제 동격이야. 그러니까 요 one이 의미하는 것도 요 스타일 뜻하는 거야. 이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which가 관계대명사예요. 그래가지고 avoid 앞에 주어가 없죠. 얘는 이게 부사니까. 그죠? 어, 얘는 이제 일부러 하죠. 일부러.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어떤 스타일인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정재현이라는 학생이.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 일부러 피하는 스타일인 거야. 무엇을? 매우 시적인 언어를. 시적인 언어는 게 뭐야? 약간 이제 뭐 감정을 좀 자극하는 약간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나 이런 표현들 싹 다 뺀 거야. 글로 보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 좀 어떻게 보면 진짜 말 그대로 담백하게 기름기 쫙 빼고 그냥 사실관계만 툭툭툭 이렇게 써놨다는 거 의미겠죠, 그죠? 그래서 또 뒤에 보면 lengthy description, 긴 묘사, 그리고 철학적인 그런 구절. 그러니까 어떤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감성을 좀 자극하거나 아니면 뭐가 좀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많거나 이런 거 없이 되게 담담하게 썼다는 거야, 소설을. 사실 이거 그 여러분들 그 영상으로 봐서 그렇지 소설로 만약에 진짜 번역본이나 이런 걸 봤으면 되게 좀 재미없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네, 아무래도.
자, 그 소설은 어, is an 어, allegory 됐습니다. 무엇이다? 어, 우화다. 이거 우화라지, 우화. 그 이솝우화 아시죠? 이솝우화. 이솝우화 보니 뭐 막 동물 나오고 막 이러는데 이솝우화가 유명한 게 뭐야? 거기에 다 뭔가 이게 깊은 그 인생의 어떤 그 지혜나 이런 교훈들이 많아서 그렇잖아. 이것도 그런 거랑 이제 비슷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것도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그 소설은요, 기본적으로 우화예요, 우화. 그러니까 이게 그 소년들 간의 갈등이나 뭐 돼지 잡아먹고 이게 찐, 이게 찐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 meaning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그래서 어, 의미하면서라고 하시면 돼요. 의미하면서. 뭘 의미하면서? That the characters and objects. 어떤 그 등장인물과 이런 사물들이 all 모두 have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뭘 가지고 있어요? A symbolic significance. 상징적인 중요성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근데 또 이게 어떤 상징적인 이제 중요성이냐, significance 중요성. that부터 해가지고 또 관계대명사죠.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또 꾸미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러면 자, 이거 그 여러분들 많이 어, 많이 했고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될 표현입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convey는 전달하는 의미 동사거든요. Be, be used to 동사 원형. 이거 해석 어떻게 하죠? 수동태로 해석합니다. 여기서 끊어요. 그럼 그냥 사용되느냐, 사용되는 상징적인 중요성을 모두 가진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nvey, 전달하기 위해서. 무엇을? The novel's central themes and ideas. 그러니까 그 소설의 주, 핵심적인 주제와 생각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중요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n his portrayal of the various ways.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은 그의 portray, portray 지난 시간에 막 뭐 그 초상화 이런 단어를 봤었잖아. 다 거기서 거긴 거야. 그 초상화가 뭐예요? 그냥 그리는 거죠. 이게 묘사예요, 묘사. 혹은 그냥 표현이라고 생각해도 돼. 그의 표현에서 다양한 방법들의 표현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죠? 근데 또 어떤 방법인지 모를까봐 또 꾸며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in which. 그러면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소년들이 적응하는 다양한 방법들.
To 전치사 to입니다. 어디 어디에 어디에 그들의 새로운 섬의 배경에. 그리고 and잖아. and 요거는 요 adapt랑 묶이는 거야. adapt and respond 이렇게. 그리고 소년들이 또 어떻게 하는? 반응하는. 어디에? 그들의 자유에 반응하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의 그의 표현에서 골딩은 분석했습니다. analyze. 분석하다. 무엇을 분석했어요? The broad range. 넓은 그런 범위의 범위를 무엇에? 방법에. 또 in which야. 또 전치사 관계대명사 또 이만큼이야. 그럼 어떤 방법? 인간이 반응하는 방법들의 넓은 범위를 분석했다. 근데 어디에 반응해요? 변화, 공포, 그리고 긴장감. 그죠? 갑자기 변화가 찾아왔죠. 선생님들, 어른들 하나도 없이 그냥 지네들밖에 없, 없게 돼서 무인도에. 그리고 공포, 구조될 수 있을까? 배고픈데 살아남을 수 있을까? 공포. 그리고 긴장. 랄프하고 이 잭의 갈등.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Readers and critics. 독자들과 이 비평가들은 have interpreted. 해석합니다. 무엇을? 이 파리대안을. 어떻게? In a variety of, a variety of 그냥 various랑 똑같아. 아까 내가 어떤 표현이랑 똑같냐면 얘랑 똑같은 거야. 이 a variety of가 그냥 요거랑 똑같은 뜻인 거야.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 어, 그냥 한 단어인 거 그냥 두 단어로 이제 아니 세 단어로 풀어서 쓴 거야. 다양한 뜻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파리 대항을 해석합니다. Since its publication. 그것의 출판 이후로, 이래로. Some, 몇몇은요, claim, 주장합니다. that 이하라고 접사 that이죠. 이 주장하는 내용이죠. 이게 쭉 끝까지. 그러면은 그 소설이 드라마, 어, 드라, 어, dramatizes. 근데 이거 그냥 뭐 드라마로 만들다 이래도 돼요. 드라마로 만들다. 어차피 드라마 우리 무슨 말인지 알잖아. 그래서 소설이, 소설이 드라마를 만들었다고. 무엇을 드라마로 만들었어? 이 문명의 역사를. In particular, 특히나 어떤 어디에 그 여기 rise가 뭐 부흥, 발생 이렇게 보면 돼요. 서양의 어떤 부흥. 그러니까 서양 세계가 어떻게 해서 발전했는지 그냥 발전이라고 해도 되겠다. 이 rise 같은 경우는 발전. 그래서 문명의 역사, 특히나 이 서양의 발전을 이렇게 드라마로 만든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되게 좀 이렇게 무지한 상태에서 뭐 이성의 끈을 놓지 않고 뭐 이렇게 잘 살아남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랄프를 대표적으로 해가지고 어 유럽 세계가 혹은 유럽의 각 나라들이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문명화 됐는지 뭐, 뭐 번성했는지 이런 거 좀 이제 역사적으로 좀 해석한 것 같아요. 몇몇은요.
또 몇몇은 믿었어요. that 이하라고. 그것이 설명한다고. 무엇을? 종교적인 문제들을. Such as 어떤 종교적인 문제인지 잘 모르니까 original sin, 뭐 종교에서 뭐 원죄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솔직히 그 기독교 안 믿어가지고 그 원죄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본래의 죄, 본래의 죄와 같은 종교적인 문제. 그리고 the nature of good and evil. 그러니까 선과 악의 이 본질, 본성과 같은 이런 종교적인 문제들. 뭐 착한 건 뭘까, 나쁜 건 뭘까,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소설의 소설을 아까 전에는 역사적으로 좀 해석을 했다면 이번에는 종교적으로 해석을, 해석을 한 거죠. 또 다른 사람들은 others, 또 다른 사람들은 approach, 접근한다. 그 소설에 뭘 통해서? through 무엇을 통해 이 psychoanalytical 때문에 정신 분석학 이런 의미야. 좀 길죠. psycho 분석 아니 정신 이 anal 하면은 요게 이제 그 analysis 그러면 이거 뭐야, 분석하다는 의미잖아. 그래서 정신 분석학의 이렇게 보면 돼요. 정신 분석학의. 그래서 정신 분석학 이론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Ultimately 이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there is some 어, validity. validity 하면요, 요거는 이 타당성이라는 뜻입니다. 타당성. 그래서 약간의 타당성이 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to 어디 어디 에란지가 모든 이런 해석에는 다 타당성이 있어. 그러니까 역사적인 관점으로 볼 수도 있고 종교적인 관점으로 볼 수도 있고 정신 분석학적으로도 볼 수도 있고. 정신 분석학적으로는 뭐야? 이 또라이 또 점점 또라이화 돼갔던 그 애들이 어떻게 다시 그 막판에 그 어른 만났잖아. 그죠? 랄프가 막 뛰어가다가 그 이제 거의 이제 애들 잡혀 죽기 직전에 그 해군 장교 아저씨 만나가지고, 그죠? 갑자기 울음 터트리면서, 그죠? 쟤네들이 다 뭐 어쨌든 막 이게 뭐 이렇던지 어땠든지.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는 그런 거 얘기해 볼 수도 있죠. 그죠? 그렇게 이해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결과 궁극적으로는 어 약간의 타당성이 있다. 모든 해석에. Although 비록 뭐말이라도 비록 이 골딩의 이야기가 is confined 제한되어 있다 하더라도 confine 제한하다, 뭔가 이렇게 제한하는 거, 줄이는 거, 제한하다, 제한되어 있다 하더라도 to 어디 어디에 전치사 두고요. 그러면 어디에 an isolated group 고립되어 있는 그룹에 무엇에 이 소년들의 어디에서 작은 섬에서. 그죠? 이게 되죠. 작은 섬에서 이 제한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이 explores 탐구한대요. 무엇을? The universal conflict 이 보편적인 갈등 무엇의 인간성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아, 이걸 그냥 좁게 그냥 뭐 무인도에 떨어진 뭐 소년들의 생존기 이렇게 볼 게 아니고 역사적으로 보든 뭐 종교적으로 보든 정신 분석학적으로 보든 이 인간성에 대한 가장 그 기본적인 뭐 이제 뭐 잔혹함, 잔인함 이런 것들, 혹은 그냥 뭐 생각에 따라 사람들끼리의 인간성의 어떤 보편적인 갈등 이런 것들을 잘 그 소년 무인도에 이제 조난당한 소년들의 이제 이야기를 통해서 잘 표현하고 그려냈기 때문에 이 윌리엄 골딩의 파리대왕이 어, 고전 명작으로 어, 서양에서 인정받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를 풀고 요번에는 내용 정리를 해볼게요. 뭐 이제 그 거진 내용 정리는요, 여러분들 그 영상 봤으면 이제 거의 거진 다 됐기 때문에. 자, 위글의 종류가 가장 적절한 것, 저널? 뭐 이거 뭐 무슨 잡지 뭐 어떤 기사 아니잖아요, 그죠? A book review, 어, book review, 서평 얘기하는 거죠, 그죠? 책에 대해서 평가해 줬잖아, 이게 파리대왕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이제 서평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 사설인데, 그러니까 사설이라는 게 신문에서 그 편집자가 어떤 뭐 뉴스 기사거리에서 생각 쓰는 건데 그거 아니죠. 편지 아니고요. 광고는 더더욱 아니다. 책 사라고는 안 했잖아. 자, 다음에 which of the following, 다음에 어느 것이 진실이 아니냐, 이 파리대왕에 대한 내용으로 봤을 때. 자, it's about a group of boys. 소년들의 어떤 그룹의 이제 집단에 대한 것이다. forced, 강요당한, 뭐하도록? 함께 살도록, 이 한 섬에. 이거 맞잖아. 그죠? 강제, 강요, 강요받았잖아. 이 전쟁 중에 비행기 좀 떨어져가지고, 그죠? 비행기 떨어졌는데 어디 살아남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소설이지. 그래서 두 번째, 잔인함이래. 어떤 잔인함? 생명의 잔인함. 이 목격되는, 관, 이 observe가 관찰하다는 건요. 목격되는 생명의 잔인함. 작가에 의해서. 그 스스로 그게 묘사되었다. 아까 뭐라 해서 윌리엄 골딩 군복무한 어? 군인 아저씨였어. 그래서 전쟁 중에 인간성의 잔혹함을 보고서 그거를 소설로, 파리대왕 소설을 통해서 표현을 해놨다. 이것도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그것은 쓰여졌어요. Flowery. 야, flowery는 몰라도 flower는 알잖아, 우리. 꽃이죠? 꽃 스타일이야. 꽃 보면 심심하냐, 화려하냐? 화려하잖아. 이거 화려하냐는 거야. 그 소설이 화려한 스타일로 쓰여졌대. 정반대로 얘기해놨죠? 여기에 flowery 말고 뭐 들어가야 돼? Plain 들어가야 돼. 그죠? 그리고 뒤에 것도 다 다른 표현이죠. 그죠? 그래서 뭐, 어, elaborate, 막 이게 공들인 어떤 뭐 단어와 뭐 표현들을 이용하면서 이것도 아닙니다. 정반대로 얘기했으니까 삼 번이 정답이고, 아까 전에 이거는 이 번이 정답이고, 그다음에 위글에 따르면 인간 투쟁은 어떤 상황에서 일어나는지 삼십 절. 이거 이제 위에 그 내용 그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야, 우리 조난 그 구조 당할 때까지 우리 좀 이성적으로 생각하자. 그래서 문명화에 대한 본능과, 그죠? 우리는 인간이잖아. 우리 합리적으로 생각하자. 이성적으로 생각하자. 이 문명화와 뭐야? 야, 배고프니까 일단 뭐부터 해야 돼? 고기부터 뜯자 좀. 어? 사냥하자. 그래가지고 야만성과의 갈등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뭐 이걸 좀 더 풀어서 얘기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내용 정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냥 정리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위글에서 소개된 소설 파리대왕의 작품 해설 두 가지를 우리말로 요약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해석된 요거 방식, 요거 세 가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의 발전, 그죠? 서양의 발전과 관련된 문명의 역사, 역사적 관점 하나, 그리고 종교적인 문제, 종교적 관점 하나, 그리고 어, 정신 분석학과 관련된, 그죠? 그래서 뭐 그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만 쓰면 정답이기 때문에 풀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음, 내용 정리. 자, 내용 정리 보시면, 자, 파리대왕입니다. 네. 자, 개요는 비행, 처음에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에 대해서 첫 번째 문단에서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비행기 추락으로 무인도에 갇힌 소년들의 이야기였고요. 소설이가 당연히 뻥이에요. 허구지만 그 모티브, 그 이제 소설 쓰게 된 소재거리 자체는 전쟁에서 이제 작가가 윌리엄 골딩이 목격한 막 그 전쟁 과정에서의 막 인간성의 막 추함 혹은 막 잔인함을 가지고서 소설을 쓴 겁니다. 그게 이제 약간 우화, 그러니까 비유적인 표현으로 해가지고 다 어떤 소년들의 작은 집단으로 표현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무인도니까 자기네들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규칙이 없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소년들의 무리가 크게 두 개로 나뉘었는데, 그게 평화롭게 일하려는 집단과 폭력적으로 반항하는 집단으로 나뉘었고, 이것은 곧 아까 전에 그 서술형 삼 번의 내용이에요. 문명화하려는 본능과 폭력적이고 야만적인 본능으로 이제 구도가 이제 둘이 대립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고 나서 인간들 간의 투쟁을 어, 상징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이것들이 곧 인간의 투쟁이다. 본능과 본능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소설 표현 방식은 매우 평이하다, 담백하다라는 거죠. 뭐 이제 뭐 이렇게 화려한 어떤 뭐 비유법 이런 표현 방식 이런 거 하나도 안 썼고, 그리고 우화 방식입니다. 그래서 등장인물과 사물이 모두 어 이제 인간의 어떤 보편적인 어떤 본질적인 갈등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한 상징적 존재였고, 인간이 변화, 공포, 긴장에 반응하는 방법을 분석해서 써놔, 써놓은 것이다. 이걸 골딩이 작가가. 그래서 파리 대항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있다. 역사 측면, 종교 측면, 정신 분석학 측면. 그래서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분야별로 조금씩 다양하게 해석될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인간의 본질적인 갈등을 탐구했다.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이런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살펴볼 수 있고요. 지금 일곱 시 십이 분인데 요거 이제 필기하셔야 되죠. 그죠? 네, 요거 필기하셔야 되니까 일곱 시 딱 오 분, 예, 대충 오 분이면 쓰죠. 네, 일곱 시 십칠 분까지 예, 필기 마무리 하십시오. 네. 그리고 나서 짜투리 시간이 남는다. 그럼 뒤쪽에 그 서양 그 예술의 뭐 타임라인 이거는 뭐 보라고 해도 여러분들 안 볼 것 같아가지고요. 그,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이십 페이지에 그 워드 테스트가 있어요. 우리 여기 일 과에서 봤었던 단어들을 가지고서 어, 워드 테스트가 있는데 그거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일곱 시 십칠 분까지 시작!